인생은 흘러간다. 다른 말로 하면 지나가고 있다. 흘러가고 지나가는 인생 속에서 인생을 잡으려면 육적인 것을 보지 말고 영적인 것을 봐야 한다. 즉, 겉을 보지 말고 속을 봐야 한다는 말이다. 얻을 것을 얻고 누리려면 육은 단순하고 완벽하지 못하니 육과 영의 것을 모두 보고 선택하고 누려야 완전하게 얻을 수 있음을 알기 바란다. 내 사랑하는 자야, 주는 영의 사람이지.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주를 육의 사람으로 판단하고 속단하며 자기의 생각에 주를 담으려고 한다. 마치 인생을 온전하지 못한 생각으로 육이라는 하나의 방면만 보면서 사는 자들 같이 주도 그리 보면서 대하는 자들이 많다. 자기 수준대로 자기 그릇에 주를 담는다. 모두 자기 생각의 그릇, 판단의 그릇, 지혜의 그릇에다 주를 담고 주를 담은 만큼 주를 보고 느낀다. 고로 주 전체를, 전부를 보고 느끼는 자는 이 세상에 단 하나도 없다. 모두 자기 수준만큼 누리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니 얼마나 온전치 못하겠느냐. 계산을 할 때 더하기 빼기 모두 해야 답이 나오는데 마치 더하기만 할 줄 알아서 더하기만 하는 자들처럼 주를 자기 차원으로 보고 판단한다. 너희가 생각하는 주에 대한 판단과 추측은 틀렸다. 온전치 않다. 신령치 않으며 정확하지 않다. 고로 판단하지도 추측하지도 말아라. 그저 진실로 기도하며 그의 말을 믿고 따라라. 사람은 모순이 많아서 자기 모순을 없애기 전까지는 온전히 판단하지도 보지도 못한다. 너희도 자기 모순을 가지고 주변을 보고 인생을 보고 주를 보고 섭리를 보니 온전히 보지를 못한다. 이는 마치 굴곡이 져버린 렌즈로 온전하지 못한 렌즈를 통해 세상을 보는 격이다. 고로 모순을 없애고 주와 섭리사, 형제들을 보기를 바란다.
너희는 육의 사람이니 육으로 육을 보길 즐겨하지만 또 육으로 판단하길 좋아하고 육으로 육과 통하려고 하지만 영적으로 영을 보는 것이 주와 삼위와 통하기 쉬운 길임을 알기를 바란다. 진실로 너희 모두에게 말하노니 지금 섭리사 많은 자들이 여전히 육적으로만 섭리사와 주를 바라보니 수준 낮은 판단과 추측이 난무한다. 고로 오해가 쌓인 자들이 있다. 기도하지 않고 판단하고 온전치 않은 생각으로 바라보니 결국 자기를 공격하는 생각이 되고 사탄이 틈타는 생각이 된다. 영적으로 보고 속을 판단하는 자들이 되어라. 계산을 온전히 하는 사람이 되고 삼위와 주를 판단치 않는 자들이 되기를 바란다. 사랑하는 자들에게 진실로 판단법을 가르친다. 무언가를 판단하려면 영과 육 모두 넣고 삼위의 공식으로 계산해야 온전한 답이 나온다. 그러나 자기 수준으로 계산하고 그 계산의 답이 맞는다고 생각하며 사는 자들이 많다. 너희의 추측이, 너희의 생각이 거의 대부분 틀렸으니 신령하게 눈을 뜨고 보아라. 주도 너희가 생각하는 수준의 주가 아니니 영과 육을 모두 깨닫고 답을 찾길 바란다. 너희 수준의 판단으로는 사탄이 틈타 온전치 않은 생각을 하게 하니 영육으로 완전히 판단하고 아는 자들이 되어라. 또한 주의 행함도 육으로만 보지 말고 영으로도 깨닫고 아는 자들이 되길 바란다. 내 그릇에 주를 담으려고 하지 말아라. 이는 마치 바다를 내가 가진 그릇에 담으려고 하는 어리석은 행동이다. 고로 그저 있는 바다를 바라보며 알고 느끼고 배우듯이 너희도 주를 내 그릇으로 판단하려는 생각을 내려놓고 주 자체를 보고 느끼고 성령으로 배워라. 그리하면 온전히 배우고 대할 수 있다. 아직도 주를 모르는 자들이 많다. 사명으로는 안다. 하지만 천차만별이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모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고 했다. 진정 그를 알고 믿고 사랑하는 자가 더 차원 높은 구원과 휴거를 이룬다. 이를 잊지 말고 육으로만 주와 가까워지려 하지 말고 영으로 주를 진실로 알고 깨닫기를 바란다. 너를 사랑하여 말씀한 여호와니라.